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최상희 팀장입니다. 오늘은 500만원대 예산으로 구매할 수 있는 가성비 좋은 LPG 중고차 소개시켜 드릴 거예요. LPG만 모두 모아놨으니까 저렴한 금액대 LPG 찾으시는 분들 영상 보시면 도움되실 겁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문의 주실 때는 차량 번호 확인하셔서 말씀해 주시면 제가 빠르게 확인하고 상담을 도와드릴 수가 있어요. 번호판 모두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차량 번호 확인하실 수 있고, 오른쪽 위에 보시면 빨간색 글씨 보이시죠? 오른쪽 위에 빨간색 글씨가 금액이에요. 보겠습니다. 그랜저 HG 차량번호 확인하시고 주행거리가 18만 2천 킬로, 2012년 주행한 차량입니다. 검정색 색상의 그랜저 HG 가격 519만원입니다. 저렴한 금액대 LPG 구매 희망하시는 분들에게 좋은 차량이에요. 주행거리 18만 킬로대 주행을 한 차량이고요. 실내 모습을 보시면 열선 시트, 주차 센서 들어가 있습니다. 핸들 리모컨, 그리고 핸들 열선, 크루즈 컨트롤 들어가 있고요. 시트 1열 그리고 2열 가죽 시트 상태 양호합니다. 후방 카메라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크루즈 컨트롤, 핸들 열선 들어가 있어요. 지금 보시면 이렇게 HUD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또 보시면 이렇게 블랙박스, 전동 시트, 그리고 실내 모습들 2열 시트까지 확인해 보고 있습니다. 2열에도 열선 시트가 들어가 있고 무사고 차량입니다. 단순 교환만, 양쪽에 휀다 단순 교환만 있는 단순 무사고 차량이고요. 이어서 소나타 더 브릴리언트 모두 다 LPG입니다. 차량번호 확인하시고 주행거리가 10만 킬로, 10만 9천 킬로, 2014년 연식 대비 주행거리 좋습니다. 검정색에 가격은 529만원 구매하실 수가 있는 차량이에요. 보시면 주행거리는 10만 9천 킬로대 주행을 했고요. 실내 모습 보시면 내비게이션 있고 스마트키도 있습니다. LPG에도 옵션이 잘 되어 있어요. 보시면 시트도 지금 연식 대비해서 봤을 때 정말 상태가 너무너무 좋습니다. 상태 너무 좋고요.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장착되어 있고 블랙박스 있고 접이식 미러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보시면 이렇게 하이패스까지 되어 있어요. 이 차량은 교환 판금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이에요. 네, 이어서 더뉴 K5 차량입니다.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주행거리가 14만 5천 킬로 정도 주행했습니다. 2014년형 연식 대비 주행거리 좋고 가격 530만원 저렴한 금액으로 구매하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가격 주행거리는 14만 5천 킬로 정도 주행을 했고요. 핸들 모습도 굉장히 깨끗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보시면 후방 카메라 있고요. 그리고 블랙박스 하이패스 시트 보겠습니다. 시트 2열 시트 상태 굉장히 좋고 1열도 굉장히 좋습니다. 가죽 상태가 굉장히 잘 관리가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이 차량은 지금 보시면 도어 판금 있고 뒤쪽에 리어 패널 트렁크 플로어 이쪽 교환이 있어요. 엔진룸 안쪽으로는 전혀 없기 때문에 나는 뒤에 사고 정도는 감안이 된다 하시는 분들에게는 굉장히 괜찮은 차량입니다.
이 차량 보시면 더뉴 K7 차량입니다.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주행거리가 18만 킬로대 주행했어요. 2013년 연식 대비해서 봤을 때, 비교해서 봤을 때 연식 대비 주행거리 양호한 차량입니다. 더뉴 K7 차량이고요. 가격 530만원, 주행거리 18만 킬로대 주행을 했어요. 실내 모습을 보시면 실내도 약간 우드 트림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그래도 좀 어두운 톤으로 나왔기 때문에 고급스럽고 지금 보더라도 금액 대비 상당히 괜찮습니다. 시트는 전체적으로 상당히 괜찮은데 주행거리가 좀 있다 보니까, 그리고 이 차량 특성상 이쪽 가죽이 좀 약해요. 그래서 살짝 해진 부분은 살짝 보입니다. 사용감은 어느 정도 보이지만 이거는 염색을 좀 해드릴 수도 있기 때문에 크게 신경을 쓰시지 않으셔도 될 부분이라 생각합니다. 후방 카메라 들어가 있고요. 크루즈 컨트롤 있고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습니다. 뒤쪽에 보시면 핸들 열선, 그리고 죄송해요. 1열에 핸들 열선, 그리고 열선 시트, 그리고 또 보시면 walk-in 시트도 있고요. 2열에도 열선 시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 차량은 교환 판금 없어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이어서 그랜저 HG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주행거리가 15만 9천 킬로 정도 주행했어요. 2012년 연식 대비해서 봤을 때 주행거리 굉장히 괜찮습니다. 연식 대비 주행거리 괜찮고, 외관 모습 이렇게 살펴보고 있습니다. 실내 모습을 보시면 주행거리 15만 9천 킬로, 연식 대비 주행거리 상당히 양호한 차량입니다. 또 보시면 옵션이 굉장히 좋아요. 열선 시트, 통풍 시트 모두 다 되어 있고, 전자파킹, 오토 홀드, 주차 센서, 주차 보조 장치까지 모두 다 되어 있고요. 핸들 모습도 굉장히 상태가 좋습니다. 잘 관리가 되어 있고 크루즈 컨트롤 들어가 있고요. 스마트키 있고 시트 상태도 굉장히 깨끗합니다. 관리가 정말 정말 잘 됐어요. 보시면 파노라마 선루프 있고 버튼 시동 들어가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가 있고 크루즈 컨트롤 아까 말씀드렸고, 전동 시트 있고 보시면 하이패스 룸미러도 들어가 있습니다. 뒷좌석에도 열선 시트가 모두 되어 있고요. 이 차량은 지금 보시면 휀다, 단순 교환 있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이어서 더뉴 K5 차량입니다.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주행거리가 11만 9천 킬로 정도 주행했어요. 2014년 연식 대비 주행거리 좋고 가격 550만원, 관리하시기에 크게 신경 쓸 거 없는 은색 색상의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11만 9천 킬로대 주행을 했고요. 연식 대비 주행거리 좋습니다. 보시면 또 핸들 모습 스마트키 들어가 있고, 또 시트 1열, 2열 가죽 상태가 정말 정말 좋습니다. 후방 카메라 들어가 있고, 그리고 또 보시면 여기 하이패스 들어가 있고 접이식 미러도 들어가 있어요. 이 차량은 보시면 교환 판금 부분 살펴보면 교환 단순 교환 하나 있는 무사고, 단순 무사고 차량입니다.
이어서 그랜저 HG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주행거리가 21만 킬로 정도 주행했습니다. 2014년형 연식 대비 주행거리 양호하고요. 좀 흰색에, 그리고 이 차량 또 브라운 시트 들어가 있거든요. 굉장히 매물 찾아보려면은 이런 거 찾으시는 분들은 굉장히 없습니다. 21만 킬로. 또 보시면 전자파킹 오토 홀드, 주차 센서, 주차 보조장치, 전동 커튼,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옵션이 정말 잘 되어 있습니다. 크루즈 컨트롤 핸들 열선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또 보시면 브라운 시트까지 적용이 되어 있어요. 옵션 좋고 흰색의 브라운 시트. 여기 지금 핸들 열선 이 부분은 설명을 드렸고, 하이패스 룸미러, 그리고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장착되어 있습니다. 또 보시면 뒷좌석에도 열선 시트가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여기 보시면은 교환 판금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이어서 이 차량은 굉장히 귀한 차량입니다. SUV 중에 LPG 차량들 거의 없죠. 근데 찾으시는 분들은 상당히 많습니다. 아무래도 디젤 이런 거보다는 LPG를 선호하시기 때문에 있는데 설명드릴게요. 쏘렌토 R이고요. LPG입니다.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주행거리 23만 킬로, 2010년 연식 대비 주행거리 양호합니다. SUV이고 SUV인데 LPG 차량인데 쏘렌토 정도 타고 싶다, 좀 저렴한 금액대에 근데 LPG 없나 하시는 분들에게는 정말 괜찮습니다. 주행거리 23만 킬로 주행을 한 차량이고요. 실내 모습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보시면 크루즈 컨트롤도 사용하실 수 있고, 지금 열선 시트에 통풍 시트, 그리고 듀얼 오토 에어컨, 그리고 스마트 키도 장착이 되어 있어요. 후방 카메라, 그리고 뒷좌석에도 열선 시트가 있고, 적재 공간도 보시면 이렇게 넉넉하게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LPG라는 게 정말 큰 장점이죠. 이 차량은 보시면 교환 판금도 없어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이어서 더뉴 K5 차량입니다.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주행거리가 17만 8천 킬로 정도 주행했어요. 2013년 연식 대비 주행거리 양호한 차량이고 흰색에 560만원 판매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보시면 지금 17만 8천 킬로대 주행을 한 차량이고요. 실내 모습을 보시면 열선 시트 양쪽에 되어 있고, 크루즈 컨트롤에 또 보시면은 시트 상태도 굉장히 상태 양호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고요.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있고, 크루즈 컨트롤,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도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차량은 지금 보시면 휀다가 앞에 뒤에 교환과 판금, 이렇게 두 부위에 교환과 판금이 있는 차량입니다. 그랜저 HG 차량입니다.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주행거리가 11만 6천 킬로, 2012년 연식 대비 주행거리 굉장히 짧습니다. 검정색 색상의 가격은 560만원입니다. 외관 모습 세로 그릴도 이렇게 장착되어 있고, 보시면 주행거리 11만 6천 킬로, 연식 대비 주행거리가 굉장히 짧음에도 불구하고 금액이 굉장히 저렴합니다. 보시면 지금 핸들 모습도 굉장히 깨끗하고 핸들 열선에 크루즈 컨트롤도 모두 되어 있어요.
보시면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있고 열선 시트, 그리고 시트 1열, 2열 가죽 상태도 깔끔합니다. 뒷좌석에도 열선 시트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또 보시면 전동 시트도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차량은 지금 보시면은 뒷방에 뒤쪽 위주로 이렇게 교환과 판금, 리어 패널과 트렁크 플로어, 그리고 뒤 휀다 이런 부분들, 그리고 단순 교환 이런 부분들이 있어요. 엔진룸 쪽에는 아무것도 없죠. 그렇기 때문에 나는 이렇게 뒤에 수리 잘 되어 있고 하면 연식 대비 금액도 좋고 주행거리도 짧고 이런 차량들, 관리 잘 된 차량들로 구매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가성비 저런 부분들 굉장히 괜찮아요. 기아 K5 LPG입니다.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주행거리가 11만 1900km니까 한 11만 2000km. 2012년 연식 대비 주행거리 짧습니다. 흰색의 파노라마 선루프 있고 LPG입니다. 가격 570만원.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보시면 주행거리가 11만 8,000km대 주행을 했습니다. 실내 모습을 한번 보시면 먼저 열선 시트가 모두 되어 있고요. 시트 상태도 전체적으로 상태 양호합니다. 그리고 또 보시면 파노라마 선루프 있고 후방 카메라 있습니다. 하이패스 룸미러 있고 크루즈 컨트롤도 있고 접이식 미러에 그리고 전동 시트까지 되어 있고요. 스마트키 잘 안 보이는데 스마트키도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지금 보시면 무사고 차량이고 단순 교환만 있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이어서 LF 소나타 차량입니다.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주행거리가 19만 km, 2015년 연식 대비해서 봤을 때 주행거리 양호합니다. 검정색 LPG 모델입니다. 가격은 590만원. 외관 모습 이렇게 살펴보고 있고요. 실내 모습 보시면 주행거리가 19만 km 정도 주행을 했습니다. 그리고 또 살펴볼게요. 시트 1열, 2열 상태도 전체적으로 가죽 상태 양호하고요. 후방 카메라 들어가 있고 블랙박스도 되어 있습니다. 센터페시아 쪽도 굉장히 양호하게 되어 있고요. 이 차량은 지금 보시면 단순 교환 무사고 차량입니다. 이어서 그랜저 HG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주행거리가 15만 정도 주행했습니다. 2012년 연식 대비해서 봤을 때 주행거리 굉장히 괜찮습니다. 가격 590만원 구매하실 수가 있고요. 또 보시면 주행거리 15만 킬로 정도 주행했습니다. 보시면은 이렇게 핸들 가죽 상태도 양호하고 핸들 열선에 크루즈 컨트롤 들어가 있습니다. 내비게이션 있고 후방 카메라 장착되어 있어요. 보시면 전자파킹 오토 홀드에 주차 센서, 그리고 열선 시트, 통풍 시트 되어 있어요. 시트 1열, 2열 상태 양호하고요. 그리고 또 보시면 이렇게 블랙박스, 그리고 전동 시트, 그리고 또 보시면 뒷좌석 열선 시트까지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해 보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무사고 차량이에요. 단순 교환만 있는 차량입니다. 이어서 LF 소나타 보겠습니다. 차량 번호 확인하시고 주행거리가 21만 8천 킬로 정도 주행했습니다. 2016년형이에요. 한번 살펴볼게요. 외관 모습 가격 599만원.
주행거리 21만 8천 킬로 정도 주행했고요. 핸들 모습, 그리고 또 보시면 이렇게 후방 카메라 들어가 있고요. 시트도 1열, 2열 크게 터지거나 이런 부분 없습니다. 상태 양호하게 관리가 되어 있고요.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그리고 오토미러까지 되어 있어요. 이 차량은 지금 보시면 무사고 차량이고 단순 교환만 있는 단순 무사고 차량입니다. 네, 오늘 이렇게 500만원대로 구매할 수 있는 그 중에 LPG 차량들만 특집으로 설명을 드렸습니다. 저렴한 금액대 차량들 찾으시는 분들 굉장히 많고요. 항상 문의 주셔서 감사하고, 저희가 상담이 좀 늦더라도 순차적으로 한 분 한 분 해드리고 있다 보니까 조금 늦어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하지만 최대한 빨리 해드리고 최대한 많이 도와드리려고 하고 있으니까 그 부분 이해 부탁드리고요. 제 영상 구독하고 하시면 영상들 많이 좋은 차량들, 특히나 좀 저렴한 금액대 차량들 많이 올라오고 있으니까 그런 부분들 원하시는 분들은 구독 눌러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